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십 분 수학의 권수표 쌤입니다. 어, 오늘은 이제 새로운 단원이죠. 새로운 단원, 어, 수학적 귀납법에 관한 얘기를 한번 해볼 거예요. 자, 근데 앞서서 수학적 귀납법을 배우기에 앞서서 오늘은 좀 맛배기로 어, 수열의 귀납적 정의에 대한 얘기만 간단하게 해볼 생각인데, 뭐 지나치게 뭐 어려운 내용은 아니니까 크게 염려하지 말고 잘 수업 따라오기를 바랍니다. 자, 그럼 수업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자, 우선 여러분들과 함께 수열의 귀납적 정의에 들어가기에 앞서서 우리 교재 백오십오 페이지에 있는 내용을 함께 생각해 보도록 할게요. 자, 생각열기 문제를 보면 지금 삼각형이 이렇게 정삼각형이 하나 있습니다. 어, 정삼각형이 하나가 있는데 이 정삼각형으로부터 어떻게 해서 이제 다른 작은 정삼각형을 만들어 갈 거냐면 이런 방법을 계속 반복할 거예요. 일단 주어진 정삼각형의 각 변들의 중점, 중점을 연결합니다. 이렇게 중점을 연결해서 이렇게 큰 정삼각형을 나누면, 그죠? 그러면 작은 정삼각형이 어떻게 하나, 둘, 세 개로 나눠지죠. 그쵸? 그 결과가 여기 하나, 둘, 세 개 있습니다. 그죠? 음. 자, 근데 그 다음에 또 어떻게 할 거냐면 다시금 이 나눠진 정삼각형의 이 중점을 연결해서 더 작은 정삼각형으로 나누면, 그죠? 그 정삼각형이 하나, 둘, 세 개. 마치 그 뭐야 아메바가 이분법으로 번식을 하는 것처럼, 그죠? 이렇게 정삼각형이 하나 쪼개질 때마다 작은 정삼각형이 세 개씩으로 나눠지는 걸 알 수 있죠. 그렇게 해서 만들어진 정삼각형이 총 몇 개 있는 거예요? 이렇게 아홉 개 있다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한 번 더 사 단계를 보면, 아, 너무 작아가지고 이제 세기도 힘든 것 같은데 우리는 이 정삼각형의 개수를 유추해 볼 수가 있어요. 그쵸? 어떻게 할 거냐면 아까처럼 주, 만, 새롭게 만들어진 정삼각형의 각 변들의 중점을 연결해서 다시 작은 정삼각형으로 만들면 하나의 정삼각형이 몇 개로 나눠지니까 세 개로 나눠지니까 우리는 정삼각형 개수가 세 배 증가한다는 걸 알 수가 있겠죠. 오 단계에 있는 정삼각형은 그림도 안 그려져 있지만 우리는 어떻게 알 수 있냐면 얘가 세 배 증가해서 팔십일 개로 이렇게 증가함을 알 수가 있겠죠. 자, 그러면 이번 문제를 한번 생각을 해보죠.
에이엔, n 단계에서의 정삼각형의 개수와 에이엔 플러스 일, n 플러스 일 단계의 정삼각형의 개수는 어떤 관계가 있겠냐라는 거예요. 자, 보면 n 단계에서 만들어진 정삼각형의 개수는 몇 개인지는 모르겠으나 어쨌든 그렇게 해서 만들어진 정삼각형이 있다면 그 다음 번째 a n 플러스 일은 n 플러스 일 단계에서는 각각이 쪼개져서 세 배씩 많아질 테니까 우리는 a n 플러스 일이 세 배의 에이엔으로 쓸 수 있다는 사실을 유추해 볼 수가 있겠죠. 자, 이 얘기가 오늘 우리 수업과 어떤 관련성이 있냐 하면 이런 거예요. 이제까지 우리가 수열을 정의하다 보면 어떤 식으로 정의를 했습니까? 자, 요 상황 보면 어, 요렇게 세 배씩 계속 변화하는 이러한 삼각형은 어? 변화의 비가 일정하네요. 등비수열이죠. 그러면 n번째 수열은 어떻게 쓸 수 있었어요? 첫 번째 수열 일에다가 그죠? 공비 삼의 엔 마이너스 일 요렇게 나타냈었죠. 이렇게 나타내는 방법이 뭐라고 했습니까? 일반항의 표현이라고 했어요. 그렇죠? 어, 수열을 일반항으로도 표현할 수 있지만 지금 우리는 어떻게? 지금 이웃하고 있는 두 수열이 어, 앞선 n번째 항은 그 다음 n 플러스 일 번째 항을 만드는데 어떻게 세 배해서 만들더라 라고 해서 수열과 수열의 관계로 수열을 표현하기도 한다는 얘기죠. 그렇죠? 아하, 요렇게 표현하는 방법이 바로 수열의 귀납적 정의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수열을 나타내는 방법은 두 가지가 있는 거예요. 우리가 지금 두 가지를 배운 거예요. 어떻게? 일반항으로 표현하는 방법과 귀납적 정의를 통해서 표현하는 방법이에요. 자, 그렇게 해서 우리 책엔 다음과 같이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요. 아까 방금도 얘기했지만, 그죠? 수열은 일반항으로 표현을 할 수 있었고요. 여기에 대해서 지금 충분히 연습을 했고, 그런 다음에 또 다른 방법으로는 뭐 지금 어떻게 항과 여러 개의 항과 이웃하는 항 사이의 관계로 표현할 수도 있대요. 지금 우리가 지금 배운 거는 항 두 개짜리, 뭐 앞선 항, 다음에 등장할 항, 이 둘 사이의 관계만 얘기했지만 수열이 좀 복잡하면 여러 개의 항, 뭐 n, n 플러스 일, n 플러스 이, 뭐 이렇게 세 개, 네 개의 항끼리 이렇게 관계를 나타내 가지고 표현하기도 해요. 어쨌건 이렇게 여러 개의 이웃한 항들 사이의 관계식으로서 수열을 나타내는 방법을 우리는 수열의 어떻게 귀납적 정의라고 얘기를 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이제 수열을 나타내는 방법으로 일반항 표현 그리고 귀납적 정의 표현을 알 수 있겠죠. 자, 이건 사실 여담인데 우리 이 귀납이라는 이 말뜻을 한번 살펴볼게요. 귀납.
귀납의 의미가 뭐죠? 귀납은? 좀 대조되는 의미로 연역이라는 표현이 있는데, 귀납은 그쵸? 어떤 관찰의 결과라는 거죠. 첫 번째 관찰 이후, 두 번째, 세 번째, 뭐 적당히 몇 번째 관찰 이후에 아 그 다음에 등장할 뭐 이 전체적인 뭐 동향이나 패턴이나 뭐 이런 것들을 유추해, 유추해 보는 게 귀납적인 추론인 건데 이렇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수열도 앞선 몇 개를 보고 그래서 그 다음에 등장할 항들, 그러니까 항과 항 사이의 관계를 통해서 앞으로를 내다보겠다는 얘기야. 그런데 뭐 진짜 여담이에요. 이 부분은 크게 여러분들이 고민하지 않아도 될 부분이긴 한데 수열의 귀납적 정의는 그냥 약간 방법이 귀납적인 그런 실험과 같은 느낌으로 접근했기 때문에 이렇게 이름이 붙은 거지, 사실은 귀납적으로 정의하는 건 이 연역의 방법인 거예요, 사실은요. 진짜 우리가 몇 개, 단순히 뭐 한 열 개, 백 개만 갖고 보고서 뭐 예를 들어서 일 번 까마귀가 까맣다 부터 시작해서 백 번째 까마귀가 까맣다, 그렇기 때문에 세상에 있는 모든 까마귀가 까맣다, 이런 식으로 접근하는 방법이 아닌 거예요. 얘는 엄밀하게 말하면 연역에 가깝다라고 얘기를 할 수 있는데, 어쨌든 귀납의 뜻, 연역의 뜻, 이런 뜻 때문에 여러분들 이런 이름이 붙었다, 뉘앙스 때문에 이런 이름이 붙었다라는 것만 그냥 기억해 두고 그냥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 문제를 한번 해결해 볼게요. 자, 문제 일 번을 보면 그래요. 이제는 수열이 일반항으로 표현되지 않고 항과 항 사이의 관계로 나타났다는 얘기예요. 그죠? n 플러스 일 번째 항은 n번째 항에다가 삼 엔을 더해서 받는데요. 자, 여기에 주목을 해야겠죠. 여기 n번째 항이 이 첨자 n과 뒤에 붙은 요 n요. 음, 요 부분이 일치된다는 얘기예요. 자, 그러면 주어진 대로 따지면 에이 원은 이라고 주어졌어요. 얘를 가지고 에이 이를 찾아봅시다. 에이 이. 에이 이는 어떻게 만들었다는 거예요? 에이 일에다가 그죠? 플러스 삼 곱하기 얼마? 여기 지금 여기 첨자 얘랑 뒤에 붙은 요 n의 첨자가 같아야 되는 거죠. 그렇죠? 요렇게 만들었다는 얘기예요. 에이 쓰리는요? 에이 쓰리는 에이 투에다가 삼 곱하기 어디 같아야 된다고요? 여기 n이 서로 같아야 되는 거죠. 하나 더 해볼까요? 연습 삼아. 에이 포는요? 에이 쓰리에다가 세 배에, 그래, 여기 쓰리랑 여기 쓰리 이렇게 같아야 된다는 얘기죠. 이렇게 해서 만들어지고 있다는 거예요, 수열이.
그러면 결과를 따져보죠. 에이 원이 얼마니까? 에이 원이 이니까 이 플러스 삼 해서 오라는 걸 알 수 있고, 에이 투가 얼마니까? 오니까 오 플러스 육 해서 십일, 에이 쓰리가 얼마? 십일이고 플러스 구 해서 이십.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수열이 계속 계속 만들어지고 있다는 거죠. 뭐 묻는 질문은 에이 포를 구하라고 했으니까 에이 포는 얼마예요? 에이 포는 이십. 이렇게 구할 수는 있겠죠. 그렇죠? 정답을 내는 것까지는 뭐 크게 어렵지 않았는데 수열의 지금 생성 과정이 요러하다라는 겁니다. 음. 그럼 보세요, 여러분들. 우리가 배운 수열 중에서 가장 좀 기, 기본, 기초가 되는 수열은 어떤 것들이 있었어요? 등차 수열, 등비 수열이 있었죠. 그렇죠? 등차 수열은 사실상 봐봐. 첫째 항이 A이고 공차가 D인 등차 수열. 얘는 일반항으로 이렇게 표현했었죠. 첫째 항 플러스 엔 마이너스 일 D. 그죠? 이렇게 일반항으로 표현할 수도 있지만 보세요. 등차 수열은 어떻게 만들어진다고 했어요? 이전 항에다가, 그죠? 일정한 수, 얘가 바로 공차되죠. 공차를 더해서 다음 항을 만든다. 이렇게 표현할 수 있죠. 그쵸? 아하, 그래서 등차 수열을 어떻게 귀납적으로 정의하면 요렇게 쓸 수도 있다라는 걸 눈여겨보기 바랍니다. 뭐 아니면 이렇게 쓰기도 하고, 또는 뭐 이런 방법도 있어요. 등차, 등차 중항을 이용해서 등차 중항을 이용해 가지고 뭐 n 플러스 일의 두 배가 an 플러스 a n 플러스 이, 뭐 요렇게 항과 항 사이의 관계로 표현해도, 등차 중항을 이용해서 표현해도 얘가 뭐다? 등차 수열이다라는 걸 여러분들이 알고 있어야 됩니다. 또는 자, 그 다음에 등비 수열요. 첫 번째 항이 첫 번째 항이 A고 공비가 R인 등비 수열. 그죠? 얘는 어떻게 생겼어요? 얘는 일반항을 쓰면, 그죠? 첫 번째 항에다가 공비 R을 몇 번? 엔 마이너스 일 번 요렇게 곱하는 형태로 썼었는데, 그죠? 근데 우리가 지금 이제 수열에 뭐 귀납 정의를 이용한다 그러면 어떻게, 다음 항은 이전 항에다가 일정한 수 R, 얘가 지금 공비죠. 공비를 곱해가지고 만들었다 라고 생각할 수 있고요. 또 등차 중항을 이용해서 등차 수열을 만, 뭐야, 표현했던 것처럼 등비 중항을 이용할 수도 있죠. 등비 중항을 이용해가지고 어떻게 a n 플러스 일의 제곱은 an 곱하기 an 플러스 이 요렇게 표현해도 얘가 뭐다? 얘가 등비 수열이다 라는 사실을 우리가 알고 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문제 이 번을 한번 여러분들과 해결을 해볼 텐데 보세요. 어허, 이게 뭡니까? n번째 항에다가, 그러니까 이전 항에다가 일정한 숫자 삼을 더하면 그 다음 항이 된대요. 이게 얼-, 이게 뭐야 이게? 이게 등차 수열이죠.
등차 수열이고 계속해서 일정하게 더해주는 요놈이 공차가 되겠네요. 맞습니까? 그죠? 그러면 일반항을 쓰면 에이엔은 어떻게? 첫 번째 항 에이 일 플러스 엔 마이너스 일 디 이렇게 쓸 수 있으니까 에이 삼십일은 어떻게 쓸 수 있겠어요? 에이 원에다가 플러스 n이 얼마야? n 삼십일이니까 삼십일 집어넣으면 삼십 디. 근데 에이 원이 얼마? 에이 원이 일, d가 얼마? 삼. 이러니까 일 더하기 삼십 곱하기 삼 해서 얼마? 얘가 구십일이 된다는 사실을 알 수가 있겠죠. 이 번 보면요. 다음 항은 이전 항에다가 얼마를? 일정한 수 오를 곱해서 만들었대요. 그죠? 이게 바로 뭐예요? 얘가 등비수열이네요. 등비수열. 등비수열이고 일정하게 곱해진 이 수, 얘를 뭐라고 그래요? 얘를 공비라고 하죠. 일반항 어떻게 생겼어요? 일반항 에이엔은 에이 원 곱하기 공비 아래 엔 마이너스 일 승. 마찬가지로 에이 삼십일 구하라고 하면 에이 일이 얼마니까 이에다가 공비 오에 n이 얼마였어요? 삼십일이니까 삼십일 빼기 일 얼마? 삼십. 이 곱하기 오의 삼십 승. 요렇게 표현을 할 수가 있겠죠. 자, 그럼 이제 여러분들이 여기서 드는 의문은, 아, 그러면 우리가 일반항을 표현할 수 있으면 아주 이 수열에 대한 모든 성질을 다 표현 가능하고 일반항이 아주 수열의 성질을 대표하는 완벽한 형태라고 하면 우리는 왜 이런 지금 수열의 귀납적 정의를 왜 배우고 있을까 궁금할 텐데, 일단은 이 수열의 귀납적 정의, 그러니까 수열을 귀납적으로 정의하는 방법을 토대로 이 다음 단원의 수학적 귀납법, 여러분들이 논리를 펴는 하나의 방법으로서 수학적 귀납법을 배우는데 밑거름이 되는 거고, 그리고 우리가 어, 단순하게 어떠한 수열의 관계를 갖고 아주 쉽게 뭐 그 일반항을 구해낼 수 있으면 좋겠지만 그렇지 않는 경우도 너무 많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을 관찰할 때, 관찰할 때 다음 방법이 쓰일 수 있다는 얘기죠. 자, 이게 무슨 얘기냐? 예제 일 번 볼게요. 그러니까 이 녀석, 이렇게 표현되어 있는 요 수열, 이 수열이 어, 어떤 수열인지 그냥 단순하게 눈으로 바라보면 그냥 이 끝에 있는 결과, 일반항이 뭐다를 한 번에 알아내기는 쉽지가 않아요. 천재가 아니고서는. 그런데 이렇게 수열을 만들어가는 과정을 통해서 수열을 관찰해 보면, 아, 우리가 친숙하게 우리가 경험하고 있었던 수열일 수도 있다라는 게 보여지는 거지. 그 수열을 탐구하는 방법으로서 여러분들한테 이 귀납적 정의를 지금 알려주고 있는 거예요. 보면 보세요. 아니, 첫 번째 항이 일인 건 알겠어. 좋아요. 그런데 다음 항 n 플러스 일 번째 항을 어떻게 만들어내는 거예요? 이전 항에다가 이를 곱하고 일을 더해서 만든대.
만약에 이렇게 곱하기만 되어 있으면 등비수열이니까 쉬울 테고, 그냥 더하기만 되어 있으면 등차수열이니까 쉬울 텐데, 얘는 어떻게 만든 거라고? 두 배 곱하고 일씩 더한다는 얘기예요. 좀 쉽게 느낌이 안 오죠? 그러니까 에이 원이 일인 건 알겠는데 에이 투는 어떻게 만들었다는 거야? 에이 원의 두 배에다가 일을 더했다는 거예요. 즉 에이 원이 얼마였습니까? 일이었으니까 이 곱하기 일 플러스 일 된다는 거지. 즉 어떻게? 이 플러스 일 이렇게 생겼다고요. 뭐 결과는 삼이지만 결과를 굳이 이렇게 삼 이렇게 써놓으면은 여러분들 수열이 어떻게 변해지는지 안 보이는 경우가 있으니까 과정을 이렇게 놔두는 것도 좋아요. 과정을 두고 결과를 예측해보는 것도 괜찮아요. 음. 자, 그럼 보세요. 에이 쓰리는요. 두 배의 에이 투에다가 플러스 일이래요. 근데 에이 투가 뭐였어요? 두 배의 에이 투는 이 플러스 일이야. 여기다가 일을 더한다는 거죠. 그러면 이의 제곱 플러스 이 플러스 일 이런 형태가 되겠네요. 어? 느낌이 옵니까 여러분들? 지금 한 개만 더 해보면 느낌 와요. 에이 사는 두 배의 에이 삼 플러스 일인데 에이 삼이 얼마였어요? 에이 삼이 에이 삼이 이의 제곱 플러스 이 플러스 일이고 여기에다 몇 배? 두 배에다가 일을 더한대요. 그러면 전개해주면 이의 세제곱 이의 제곱 이 플러스 일 이렇죠. 아하, 이제 느낌 옵니까 여러분들? 잘 보세요. 보면 에이 원은 일이잖아요. 일, 이의 영. 에이 투는 이의 일, 이의 영. 에이 쓰리는 어떻게? 이의 이, 이의 일, 이의 영. 에이 포는 이의 삼부터 이, 일, 이의 영까지 더한 거네요. 아하, 그러면 에이 엔은 어떻게 생겨내겠어요? 어떻게? 이의 그죠? 엔 마이너스 일, 이의 엔 마이너스 이 해서 어디까지? 이의 일, 이의 영 이렇게 쓰는 거죠. 뭐 이의 영은 일이니까 그냥 이렇게 써도 여러분들 뭐 알겠죠? 이렇게. 어. 이렇게 생긴 녀석이죠. 수열이. 근데 이 합 우리가 아주 쉽게 표현 가능하죠? 우리가 배운 뭐예요? 일에다가 이 곱하고 이에다가 이 곱하고 계속 이씩 곱해서 만든 수열의 합이잖아요. 이게 바로 뭐야? 등비수열의 합.
아하, 이 수열은 등비 수열의 합을 나타내는 또 다른 수열이네요. 어떻게 나타내면 되겠어요? 얘는 그러면 등비 수열의 합 공식 공비 이죠. 마이너스 일 분의 초항 일이라고 잡으면 일에다가 이에 총 몇 개예요? 항의 개수가 n개, n 마이너스 일이니까 정리하면 이의 n 마이너스 일 이렇게 생기네요. 내가 구하고자 하는 건 뭐? A 십, 여기다가 십 넣으면 이에 십 마이너스 일 얼마? 천이십삼. 이렇게 생겨먹은 수열이네. 그죠? 그냥 내가 맨 처음에 이 수열 요런 관계만 보고서는 바로 이렇게 될 거라는 건 예상할 수 없을 거예요. 그죠? 그런데 우리가 지금 수열의 귀납적 정의를 쭉 수열을 나열하면서 이 수열의 구조를 파악하니까 결과적으로는 이렇게 생긴 수열이다 라는 사실을 알아냈네요. 이런 연습을 여러분들과 좀 집중적으로 해보겠다는 얘기입니다. 자, 문제 삼 번을 보면, 그죠? 어, 지금 이웃한 두 수열 사이의 관계를 나타내고 있으니까 수열의 귀납적 정의로 수열을 표현을 한 거죠. 그쵸? 근데 다음 항은 어떻게 만들었다는 거예요? 이전 항에다가 얼마를 이분의 일을 곱하고 일을 더한다는 거예요. 아, 이거 지금 뭐 등비수열도 등차수열도 아무것도 아니죠. 그쵸? 어. 자, 그래서 보니까 에이 일은 이였는데 에이 이는 어떻게 만들었다는 거예요? 이분의 일에 에이 원에다가 일을 더했다는 거예요. 근데 에이 일이 얼마예요? 에이 일이 이라면서요. 이분의 일에다가 이를 곱하고 일을 더하니까 어, 이야. 그러면 보세요. 에이 삼은 어떻게 생겼어요? 에이 삼은 에이 삼은 이분의 일에 에이 이 플러스 일인데 마찬가지로 에이 이가 이였잖아요. 이의 절반 일에다가 다시 일을 더하면 어떻게 되는 겁니까? 얘가 바로 이죠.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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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도 에이엔 모두 뭐라는 거예요? 이란 얘기야. 그러니까 뭐예요? 이렇게 굉장히 뭔지 모르겠고 복잡하게 쓰여 있지만 사실상 얘는 에이엔이 항상 이인 무슨 수열? 상수 수열이네. 상수 수열. 상수 수열조차도 이렇게 수학적 귀납, 수학, 수열의 귀납적 정의를 표현을 하면 우리 눈에 잘 안 보일 수 있어요. 음, 그래요. 뭐 에이 십구라고 했으니까 얼마? 이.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겠죠. 그러니까 요는 뭐냐면 수열의 이 귀납적 정의는 수열의 이전 항으로부터 다음 항을 어떻게 만들어 가는지 그 과정을 가지고 이 수열의 구조를 파악해보는 연습을 하겠다라는 얘기니까 뭐 너 지나치게 뭐 어렵게 생각하지 말고 어, 마음 편하게 접근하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러분들과 어, 수열을 나타내는 방법으로서 일반항으로의 표현 이외에 어, 좀 이웃한 항들 사이의 관계로서 수열을 표현해보는 수열의 귀납적 정의를 함께 배워봤습니다. 자, 이러한 방법을 바탕으로 다음 시간에 수학적 귀납법을 접근할 테니까 이 부분 여러분들 연습해보고, 지나치게 어려운 문제, 뭐 과거에는 굉장히 어려운 문제들이 많았었는데 이런 부분이 점점 축소되면서 그 지금 난이도가 많이 낮아지고 있는 그런 단원이다 보니까 너무 어려운 문제에 어, 스트레스를 받지 않고 어, 지금 뭐 교재에 있는 정도에서 조금 독특한 문제들 위주로 해가지고 어, 시험 준비를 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수업 듣느라 여러분들 수고 많았습니다.